아, 오늘도 주말이구나. 이렇게 빨리 끝내고 싶다. 레진이 백오십육 개네요. 어디부터 가야 되지? 오늘이 토요일. 성인물 파밍이라도 해야 되나? 써. 월목.
お一人様。
어, 소를 좀 업글시키고 싶긴 한데. 바람, 휘성 여섯 개, 슬라임 한 개, 두 개였자 못 만들 거고, 세 개? 그러면은, 그러면은 네 개가 필요하네. 네 개. 네 개를 하나. 미안하다 종려야. 나중에 키우자. 소부터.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돈은 왜, 왜 또 날라갔어 이씨. 그리고 슬라임을 만들어야 되는데, 슬라임 이건 또 왜 이렇게 부족하냐? 출력 제대로. 이거 몇 개 처먹더라? 하나 둘 셋 넷. 어.
설마 이것도 안 된다는 거야? 뭐야, 내 돈 어디 갈라왔어?
きっとみんなまだ頑張っているんでしょ。
내 돈 어디 갔어? 성유물도 십육. 아, 원, 치피? 치피는 좋은데 원충혈하고 에이치피가 그진데. 방, 뭐, 바워, 물피, 공, 방. 물물 교장학군 이걸 써야 되다니. 치피 아니면 공격력이 떠야 되는데. 에이치피 걸렸네. 이런 씨. 아니, 에이치피는 항상 걸려 이거. 이, 이거 씨. 이거 또 에이치피야? 아, 다행히 원충이 소모할 수 아이템이 없다. 아휴. 그러면은 결국 농축 레진을 써야 된다는 거네. 농축 레진을 써서 버스 방송이나 타야지. 설이면은 얼음, 얼음, 불. 아, 좋은 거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중운. 아, 손은 아직 성유물 레벨업이 안 되나.
とはっ、えい
진 두 명, 종려 한 명. 카이저님
と
출발.
えい。
김성태와 함께 줄. 아, 어딨냐.
중훈으로 바꿔주자. 오, 쉣. 이거 완전 버스 조합인데? 안돼요. 타르탈레아 해주세요. 아, 모나. 어, 모나 납소. 와, 딜러가 부족한데 모나, 중훈 둘 다 supporting인데? 진까지.
運命に水面に映るのです。
그 아니 왜 안 하는 거야? 데미지 뭐야? 이만 육천 뭐야? 잠깐, 내 눈이 잘못된 것 같아. 이상하다. 어떻게 이만이 나올 수가 있지? 그것도 차지 한 방에.
ついていきます。
おとなしく捕まれ。牽引全票。
만 오천이라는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야. 이게 그렇게 센 건가?
封印厳剣、牽引全票。
이상하다.
風の神は我らを導きたま。
妖魔め、立ち去れ。
運命には逆らいません。運命には逆らいません。
뭐지? 이걸 이걸 뽑을까? 물이 많다는
封印厳剣、我が命を聞きたまえ。
이거 특급 트럭인데
ついていきます。
万王帝君のために。
運命に。
버스가 너무 잘 나와.
封印厳剣、牽引全票。
아니, 아니 말이 안 나온다.
運命に水面に映るの。剣に誓う。
아니 누구는 평타에 천 나오는데 누구는 평타에 삼만씩이나 나오네. 이거 이씨, 이거 완전 버스인데 이거. 여기까지 성령까지 좋은 거 나온다? 레전드인데? 에이치피 공공 라소베드 한대. 아, 뭐지 이 버스는. 이거 완전 에이에이에이급 버스인데 이거. 하, 너무 행복하다. 이 여기에 머물고 싶어요. 저 염치 없지만 여기 있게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들을 믿고 있었답니다. 당신과 같은 용사들을 찾고 있었다오. 제발, 제발 한 판만 더 하게 해주세요. 따흑. 제발요. <laughs> 꺼흑.
いつになったらお姉ちゃんみたいに背が高。
그, 저 사람이 그 저럴만 했어요. 저 평타당 이만이면은 돌도 많이 뚫었을 텐데. 돌도 많이 뚫었을 거고 아마 성인물 파밍도 제대로 했을 것 같긴 한데. 뉴슬레스 팀 너무나 뼈아픈 말이다.
へい。
어, 아니면 원석 폭발을 가지고 와야 되나?
よっ。よいしょよいしょ。おお。はっ。へへ。だっただ。
그나마 오성 무기 중에 잘 쓰고 있는 건 클랩밖에 없는데. 아, 클랩 맞춰줘야 되는데. 성인물 어떻게 보지?
爆弾持ちすぎたのかな。
음, 사람이 안 모여서 파토했나 보만. 그럴 수 있어요. 음, 중원 거나 맞춰줄까 그냥. 아, 근데 시계가 안 나온대. 씨. 공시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육십구 주문? 이상하다. 사 단계였나?
爆弾持ちすぎたのかな。
일단 가봐야지. 주문 말고는. 아, 그럼 메인 딜러는 얘인데. 아, 메인 딜러 가야겠다. 주문 있으니까 믿고 가야지. 여기서 메인 딜러 나밖에 없네. 그럼 선도장을 하나 먹어주고 골든 크래프트 하나 먹어주고. 주문이 얼마나 잘 까느냐의 핵심인데.
救急如律令。
歌よ錦となれ。動くべきだ。動くべきだ。この剣はわかるかい？動くべきだ。
おとなしく捕まれ。
이상하다.
牽引全票。
주문이 짧았네.
動くべきだ。形は精神と共にあれ。
畜生。
歌よ錦となれ。
我が命を聞きたまえ。判決を下す。
雨描きがたし。
牽引全票。
주문이
歌よ錦となれ。
아니 그만.
妖魔の大志は。
아니 내, 내 보호막 캐릭터 어디 갔어? 아니 죽어버리면 어떡해. <laughs> 보호막 못 깨는데.
動くべきだ。雨描きがたし。
뭐 속성에 힘내줘야 되는데.
股間 奥義。
判決を下す。
음, 그래도 주문이 죽더라도 남은 두 명이 잘해줘서 이겼네. 아, 공방방이 공격력 좋은데 이거 공 공격력 떴네. 떴는데 에이치피 망이네. 아, 에방이네 에방. 원충은 다이로코한테 그렇게 쓸모가 있는 게 아닌데. 공치약이 떠야 되는데. 공치약이 안 뜨네. 한 번은 더 할 수 있네. 음식이 끝나기 전에는 하고 싶긴 한데 오 분밖에 안 돼서 그렇지. 호두마저, 아, 호두를. 어우, 그래도 의지의 한국인 만나셨네. 의지의 한국인. 한국인데 오십오 렙에 있다? 홀리 쉣. 바로 일 티어 격상. 어? 물속성? 아니다.
あれ？
아니다.
ドドコどこ？
아, 몰라. 물속성 그냥. 아, 이거 근데 물속성 한 명 있어야 되는데. 중운으로 좀 하고 싶긴 한데. 얼음 속성은 불 쉴드를 잘 못 가. <laughs> 메이지를. 물론 깨긴 깨는데. 아, 모르겠다. 얼음 공명돼 있네. 많아. 수치가 않아. 아니, 저, 저거 뭐야, 저 사람, 저 사람 어르신분, 저, 저분.
行くぞ。
아니,
ほっ。いやいや、
인물밖에 안 나와.
兵器神速。
よ。
その命いただいたわ。
旋風開け、権限せよ。
아니, 뭔 딜이야. 아니, 무슨
諸行無常。
사천 뜨는데 믿음이 많은데.
빠집시다, 빠집시다. 빨리. 음식 꺼졌네.
取るに足らないわ。
もっと早く気合を入れて。
この仕事は排除するべきですね。
아, 왜 치약밖에 없어.
よ。
아, 이 사람들 너무, 너무 버스.
諦めなさい。
<laughs> 와, 씨. 아, 아, 말이 안 나온다. 숨이 턱 막히는 사람들이다. 이 버스 너무 달달해서 여기 있을 수가 없다. 아니, 이 사람들, 아니, <laughs> 왜, 이상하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지? 이상하다. 아, 이 사람들이. 나는 분명히, 어, 말이 안 나온다. <laughs> 어, 정신이 혼미해지는 데미지야. 어떻게 사람이 이만 딜이 나올 수가 있는 거지? 소에 몰빵하고 있긴 한데, 아,
音階調整終わり。
소를 써야 되나? 아, 소 하려면은 그래도 해야 되는데.
うん。
보성 무기를 끼면은 저런 딜이 나오나? 아, 부럽다. 내 거 프레임이 아직 그 정도는 아닌데.
断罪の名において。ふん、や。や。
逃げようなんて思わないでよね。
影のカラスが優也を求めている。
내 거는 피스를 좀 깔아야지 좀 쓸만해지는 어떻게 사람이 이만 딜이 나오지? 아, 진짜 미쳤다. Useless 팀이라고 말할 <laughs> 아니, 저, 저게 저렇게 셌었나? 아, 이해가 안 가네. 어떻게 차지 샷 한 방에 이만 딜이 나오지? 공성 법칙이네. 아, 이거 귀찮은데. 어차피 한 방에 못 죽이면 다시 리젠 되기 때문에. 앞에 가서 앞에 있는 것 좀 뚫어야지.
判決を下す。
안 떨어지네, 애들이.
ん？
앞에 가서 늑대지는 나한테 돌진할 거고.
風だ。ボンボン爆弾、ボンボン爆弾。一緒に遊ぼうよ。
음, 삼 분 이십일 초, 일 분 삼십 초, 일 분, 아니 이 분 대네, 이 분 대. 각청, 아, 모르겠다. 각청을 뽑아야 할지.
よいしょ。
여기가 아닌가?
走るより飛ぶ方が早いよ。ここだよ。
이렇게 벤티 궁극기가 없네.
相手を間違えたな。下す。
夜の源元。
風だ。ボンボン爆弾。
음, 이지하구만. 사십 개 아직 안 찼으니까 레진을 쓸까? 아, 아까운데. 일일일. 돈이 백이십. 안되겠다. 아휴, 여기까지만 해야겠지. 아휴. 아, 무슨 레진 차는 속도 봐. 일, 일, 일 정도면 좀.